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낚시한끼 루파입니다. 가을이 되면 두 종류 낚시 많이 합니다. 근데 일찌감치 서해권에서는 그 대표적인 두 종류 갑오징어와 주꾸미가 나왔어요. 남해 쪽, 거제, 통영 이쪽은 이제서야 좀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내일 와이프랑 오래간만에 낚시를 가보려고 합니다. 아는 지인이 거제권에서 잡았다고 하길래 원래는 선내기를 가려고 했는데 저랑 와이프는 시간이 짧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비용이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선내기보다는 마리수는 좀 떨어지겠지만 그래도 한 끼 정도 먹을 수 있는 건 잘하면 잡을 수 있다는 생각에 워킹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밑걸림이 생기면 저희 와이프가 채비를 못하다 보니까 제가 채비하는 시간이 너무 길어져서 낚시를 많이 못해요. 아시잖아요. 근데 제가 주꾸미하고 갑오징어를 좀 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먹기 위해서는 제가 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오늘은 채비를 가르쳐 주려고 합니다.
그 뭐 대충 뭐 묶어서 하면 되지 뭐. 손이 빠르다 내가 또.
상이 와요.
목줄이가.
아, 쇼크 리더. 목줄이라고도 하고 쇼크 리더. 루어에서는 쇼크 리더, 찌낚시에서는 목줄, 원줄.
목살 맛있겠다.
<laughs> 요걸 쓸 거야. 이거 삼각 도래, T자형 도래.
티도래. 응.
자, 이렇게 잡아. 이렇게. 니 오른손잡이. 이걸 땡기면 돼. 이렇게. 눈이 어둡나.
엄마 돋보기 갖고 와봐.
요래 가지고, 예, 요 사이에 넣어봐. 요래 해봐봐. 요걸 요렇게.
응.
그렇지.
이렇게 돼. 그냥 똘똘 묶으면 안 되나?
자, 봐봐. 이렇게 하면 똘똘 묶으면 약해, 매듭이. 그렇지.
쉽네. 나는 이거 한 열댓 개 할 수 있겠다.
아, 쉬워. 음악 들을까? 오랜만에 둘이 낚시 가는데.
가을이랑 어울리는 노래는 뭔가 발바리 코트를 하나 입어야 될 것 같다.
바바리 코트지.
아, 바바리.
발바리 코트는 입으면 안 되지.
바바리. <laughs>
이 잔잔한 음악을 들으면서 눈을 감고 어제 매듭을 생각해.
그래도 어제 자기 전에 나 생각했다 매드. 모르겠더라. 이미지 트레이닝이 안 되더라 걔가.
여러 번 해봐야지 뭐.
어.
아, 이 다리로 오면 안 되는데.
그래?
저로 내려가야 되는데.
아니야?
노릇노릇 치즈케이크 같다.
예쁘다 색깔이.
그렇지.
어.
왔습니다. 목적지로. 오래간만에 오는 곳이네요.
세상 처음이네. 나요.
자, 왔습니다. 여기서 오늘 와이프하고 저희의 또 <laughs> 짧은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볼게요. 여기 화장실도 있고요. 여기 좋아요.
낚시의 기본은 구명복 아니겠어?
물고기 잡을 수 있는 거 없다 오늘은. 대여 선내기 야호 하고 있네. 그냥 이런 데 던져보는 거야 우리는. 구석구석이 맨 끝에서 하자. 야, 여긴 계단인데 함부로 내려가기도 힘드네. 이봐라, 이봐라, 쳐졌네.
이거는 물이 쫓겨난 거 보니까 물이 작은 거 보니까.
수컷. 이거 깨미깨미네. 멀리 치야겠네 보니까. 어? 기억이 안 나? 자, 이래 있으면, 자, 그렇지. 한 세 바퀴나 네 바퀴 꼭 세게 짜매 한 침 바르고, 하고 이제 당기려 봐봐. 됐지? 니 잘 잘라야 된다. 이거 실컷 해놓고 줄은 태클박스 안에 버리고.
저거 줄 잘라면 여기 오빠 이거.
아니, 8호 크고 한 6호 <clears throat> 애기 고르고. 자, 해보겠습니다. 일단 오늘 우리 선수가 이제 혼자서 채비를 하기 때문에 믿고 맡겨도 될 것 같아요. 오롯이 저는 낚시에 집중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와, 다 했다.
낚시 방법은 알지?
응.
이 가까이 던지면 안 되고 조금 저쪽으로 한번 던져봐봐.
응. 저쪽으로. 저 아이를.
이 보면은 저는 빠지묵거나 줄이 여기로 뻗어 있거든.
어. 어.
그러니까 요 경계선을 요즘으로 잡아.
어.
요쪽에다 요쪽 이렇게. 해봐라.
그래.
자, 이제 이게 바닥을 찍는 느낌을 알아야 돼. 베일을 닫아. 그러면 줄이 지금 탱탱, <laughs> 의자 줄까?
됐다. 안다, 안다, 안다.
잡아라. 아니, 찔찔 끓어도 돼. 통통통 해도 되고, 살살살 통통통 해도 되고. 요 보니까 주꾸미 좀 있다. 몸에 숨 좀 넣을게.
더듬지 마라. 이런 데서. <laughs> 응.
여기 딱 끼우고. 자, 제 거 해볼게요.
바람 보니까 좀 춥다, 오빠.
아, 춥나? 자, 여러분 추울 때는 오늘 요거 광고입니다. <laughs>
근데 그냥 입는 조끼 같지 않아? 나 오늘 이거 입고 예, 학교 등원도 시켰다. 근데 이거 안 꽂아도 따시다, 이 면이.
자, 요거 배터리. 이것은 뭐죠? 바로 발열조끼. 하나, 중간 거 해줄게. 자, 이 지퍼도 부드럽네.
되게
이제 겨울에 낚시하는데 얼어 죽지 말라고 여기 발열조끼 보내주셨거든요.
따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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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숑.
지금은
아, 난 오늘 쉽지 않겠는데.
저도 채비를 해봅시다. 아유, 좀 앉자. 여기서 12시까지 해보고 만약 한 마리도 못 잡으면 이동하자.
응.
이 주꾸미 갑오징어는 없으면 이동해야 되거든. 84M입니다. 8피트 4인치. 밑에 걸리는 건 많이 없지?
응, 생각보다 걸리는 거 없어.
하기가 어렵진 않겠군, 네가. 좀 너무 두서가 없이 던진다. 이쪽 저쪽 착착착착 던져야지. 안 들리나?
응, 내 맘대로 할 거야. 등들이 따시다.
어떤 애기를 해볼까요? 요걸로 해볼게요. 우리 애기.
오빠는 왕눈이 애기 좋아하잖아.
요걸로 해볼게요.
왕눈이 애.
나 왕눈이 싫어졌어.
왜 왕눈이 좋아하더만.
해보이시데이. 어?
갈매기들이 왜 이렇게 많이 왔지? 우리가 잘 잡는다는 소문을 들었나? <laughs>
자, 주꾸미 갑오징어 사실 워킹에서 많이 잡긴 힘듭니다. 그죠? 목표는 두 가지 종류 합쳐서 10마리.
많이 잡기 힘들다면서 뭐 목표가 그렇게 나.
왜 그 정도는 안 되나? 하면 그래도 합쳐서 10마리는 잡아야 좀 먹지. 아시겠지만 저희는 낚시 시간이 별로 길지 않아서 포인트 이동을 많이 할 수는 없어요. 안 되면 한 군데 정도만 옮겨 보는 걸로.
그래도 여기 나름 먹물이 있어서.
예, 확실한 증거.
응. 응.
자, 탔죠? 그렇지.
진짜?
허, 참네. 맞잖아.
나도 안쪽으로 던져야 되나?
봐라, 한 마리 오잖아.
이게 안
왜 안 와? <laughs> 참네.
어머네.
자, 여러분 보이시죠? 이 정도입니다. 제가 첫 캐스팅.
와, 씨. 열받아.
잘하지?
와, 얘 찰싹 올라붙었다. 와, 안녕. 꾸미꾸미.
오빠 이 정도다.
어떻게 올라탄지 알았어?
말했잖아, 무게감.
우와. 반짝이는 눈을 해서 그런가?
아니면 내 애기 줄게.
응. 이야, 오빠 멋있다. 여기서 바꿀까? 수박? 뭐, 좋아하나?
아니야, 내 걸 네가 써. 원래 낚시하러 가면 잡으러 하면서 뭐 요로 던지자 절로 던지자 하는데, 여러분 두 종류 할 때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내가 쓰던 걸 주면 됩니다. 그게 가장 확실한, 내보고 잡으러 해놓고 자기 애기를 주는 사람이 있다. 그 사람은 좋은 사람이에요.
응. 찐이네.
찐이지, 당연하지.
응.
가장 확률이 높잖아. 자.
그럼 내가 그럼 오빠 자리에 가서 그대로 할게.
근데 좀 멀리 던져야 돼. 이거 전부 때 잘 보고. 자, 한 마리 잡았습니다. 9마리 남았어요.
아이씨, 나 다시 있다. 와, 있다. 쭈꾸미 있다. 꾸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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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꾸미.
아, 우리 여기를 소개해준 꿀 사장님 불신의 아이콘인데 있네요. 봐봐, 저 정도까지. 저도 그렇고 저희 와이프도 그렇고, 지금 저는 좀 많이 나은 편인데 저희 와이프는 지금 몸이 안 좋아요. 그래도 여러분들께 맛있는 또 그림 보여드려야 되니까
타우린 먹고 힘내야지. 저쪽으로 떠주고 싶은데 안 날아간다, 나는.
머리 위에서 이렇게 다 일자로 던져야 돼. 지금 보면은 먹물이 하나, 둘, 셋, 넷, 한 5개 정도 있거든요. 그러면
한 마리가 다 썼을 수도 있잖아.
한 7, 8마리는 잡지 않았을까 최소, 그렇게 추측을 합니다. 우리가 서내기를 가면 더 많이 잡긴 했겠지만 날씨도 춥고
응. 몸 상태가 안 좋아서 배를 못 타겠다.
바람도 많이 맞고 이러니까.
씨, 왜 이렇게 어렵지?
20, 오, 있다. 릴 뭉치를 잡고 걸렸지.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런가? 영 내가 실력 발휘가 안 되네. 안 무네.
등이 따따부리하이 좋네. 우리에게 포인트 이동은 쥐약인데 시간이 없어서 무조건 여기서 끝내야 돼.
어. 아, 잡고 싶다.
<laughs>
자, 쭈꾸미야, 와라!
잡을 수 있다.
우리 딸내미 오늘 쭈꾸미 잡아보면 쭈꾸미 춤 보여준다 했는데.
아, 진짜
그래서 내가 엄마 꼭 잡아올게 이랬는데.
잡은 사람만 보여주는 거면 내만 볼 수 있겠네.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지.
아, 이 한 마리 잡고 바로 또 올라와줘야 되는데. <laughs> 이러면 힘든데. 이런 식으로 따문따문 올라오면 힘든데. 이래 나오면은 여기서 해갖고 될 게 아닌데.
뭐하러 잡혔냐?
<laughs> 쟤는 왜 잡혔지?
저는 뭐하러 잡혔냐? 쭈꾸미 잡기 어려워, 꾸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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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미. 쭈꾸미는 어려워, 꾸미. 나 뭐 잡았나? 아닌가. 에이, 이거 또 풀떼기네.
잡으면 확실하다.
그래?
<laughs> 그러니까 딸려오는 느낌이 묵직해. 아무리 작은 쭈꾸미도.
긴가민가한 건 아니다, 이거 확실히 맞지?
응. 안, 이거 안 딸려온다, 이거 봐봐.
어.
안 딸려오지?
어.
이란 몇 번 해보다가 일단 챔질 해보는 기라. 에이, 없을 수도 있어.
<laughs> 아, 주꾸미 잡기 어렵다.
많이 없어서 그래. 많으면 쉬운데.
이렇게 내가 유혹을 못하나?
애기 한 번 더 바꿔보자.
내 이 얘기 줄까? 이거 안 무는 것 같아. 이 너무 커서 부담스러워서 애들이 안 오는 것 같아.
그럼 그거 내줘.
어.
니 골라, 니가.
난 오늘 내 낚싯대가 보라돌이니까 보라색으로 깔맞춤을 가보겠어.
좋은 생각이네. 자, 보자. 아.
요 안에 이쪽으로 해볼까?
해봐, 어디든.
어머, 뭐 이러노? 낚싯대 내 삘 뻔했다.
11시 11분이다, 벌써. 와.
벌써, 아씨. 갈매기들이 아까 왔더만은 아니다 싶은 게 같다.
그런가 봐.
캐스팅도 좋고 날씨도 좋고 등도 따시고 다 좋은데 쭈꾸미가 없네.
어허이, 입질이 없네.
이건 나는 느낌을 감을 하나도 모르겠네. <laughs> 이 뭐 당최 모르겠네.
저런 데는 펜션을 짓다 말한 거겠지. 커피숍 같기도 하고.
어, 나 뭐 잡았다.
진짜.
응.
천천히, 천천히, 꾸준히, 꾸준히 올려, 꾸준히.
응.
꾸준히 올려, 꾸준히. 너무 빠르게 팍 올리지 말고.
어.
꿈이다.
꾸미.
와, 나이스. 들어 올려. 쭉 가면, 가면.
잡았다. 잡았다. <laughs> 야, 여기는 이런 애들밖에 없나 보다. 어, 잡았습니다. 한 마리 잡았습니다. 한 마리 잡고 전부대도 전부였다. 1대1. 한 마리 잡았다. 한 마리 잡았다. 작은 애기가 많네. 애들이 작으니까.
다르더지, 확실히.
사실 잘 모른다.
아, 모르겠더라.
어. 저들 랩을 한다. 비트박스인가? 갈매기 머리 찍는다 생각하고 하나, 둘, 셋, 갈매기! 한 마리 잡았으니까 이제 좀 앉아볼까?
아니, 되게 무섭노.
걱정하지 마. 오빠 입에 끼울 생각은 없으니까. 채비 배워왔는데 한 번도 안 터졌다.
그래. 됐다, 와.
어, 잡았나?
갑이다. 빠졌다. 빠졌다. 와. 아니다, 줄이네. 아, 놀래라.
줄을 감고 왔네.
놀래라.
어, 무엇이 이리 많이 들고 오노, 얘나.
가까이는 줄이 아주 많아요. 찌낚시 같은 거 많이 하나 보다. 자, 요거는 제가 들고 갈게요.
이 못 물었네.
한 마리가 쌌나?
우리 집 갑신.
갑신.
어, 한 마리 좀 잡아내봐봐. 우리 집 꼴갑신.
갑신이가 꼴갑신이가.
꼴은 묵음인데.
아, 맞나.
어.
아, 맞나.
갑신. 갑오징어 한 마리 잡아내봐봐.
안 탄다. 아이.
어.
한 마리 잡게 옷도 하나 먹까? 옷도 알죠? 제가 지난번에 선내기에서 옷도가 왜 옷든지 아시나요? 오징어가 뜨는 옷드.
어디 맞습니다.
이거 보면 오징어 떠오른다. 좀 줄까?
나는 옷도 초코맛 좋아하는데 오빠는 치즈케이크 맛 샀대.
난 치즈 좋아한다. 내가 이탈리아 갔으면은 그 어디고? 배 몰면서 노래하는 사람. <laughs> 뭐라고?
그 배는 아무도 안 탔을 끼야. 외국인 노동자인가 봐요. 이러면서.
잡았다. 에잉, 에잉, 에잉. 나 갑오징어 올라오는 줄 알았잖아. 저쪽으로 안 던져야겠다.
그래.
저 풀밭이다, 저거.
아, 미끌림이 한 생기고 터지고 해야 연습했던 채비를 해볼긴데. 또다, 또다.
<laughs> 오늘 과메기 시키라. 해초 많다. 과메기 시키라. 해초에 과메기 먹기 안 되겠다. 타우린 몇 개 좀 씹어 먹을라 했더만. <laughs> 감기 몸살이 더 오겠다.
옷들을 묻는데 오징어 한 마리 떠야 되는데. <laughs>
오빠가 그래도 갑신이라서 갑오징어가 있으면 잡아는 내던데. 응.
니 하고 가자.
아, 나 진짜.
그걸 던지지 마. 그러니까. 아이고, 이 어렵네요. 어려워. 아니, 좀 더 가자. 또 풀이겠지?
<laughs> 나 이쪽 안 던질 거야. 여기는 어딜 던져도 자꾸 풀만 나오는데.
<laughs>
아, 오빠!
보자. 애기의 혈액형 검사도 한 번씩 하면서 이제 점점 쭈갑꾼이 돼가는 기라.
아이고, 피 봤다는데 지금. 그 물고기를 잡아도 여기서 물고기 더 많이 잡았겠다.
첫 캐스팅 올라오길래 난 오늘 겁나 많이 잡을 줄 알았다. 마지막 캐스팅. 주어진 두 마리를 다 잡았습니다. 갑시다, 갑시다. 주꾸미 두 마리 잡고 갑니다. <laughs> 자, 이번에는 마지막 포인트로 갑니다. 쉽지 않아요. <laughs> 나도 의자 하나 뺄까? 네.
응.
있으면 잡지 뭐.
밥시간이잖아.
좀 무겁네 여기는 파도가. 낚시는 겁나 편하고만은 고개는 겁나 안 되네. 안 되면 방파제까지만 가볼까?
예. 하나, 둘, 셋, 가자!
태야, 방파제로 가자. 요가 낫네. 아, <laughs> 진짜 낚싯대. 요도 먹물 있네. 그래도 갑이 먹물이 좀 있습니다.
애기를 바꿔볼까?
바꿔봐라.
응.
이상할 때는 어차피 40분 있다 집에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여러분. 자, 이래 되면은 저희는 또 가야 됩니다. 어딘가로. 꿈이 두 마리 좀 너무했죠. 그래서 왔다 왔다. 와, 왔다. 왔다. 뭐고? 쭈꾸미가. 쭈꾸미네.
뭐야?
쭈꾸미네. 쭈꾸미. 아따.
오.
아, 크네.
잡았던 데서 또 하자.
오빠, 그럼 애기 주는 거라면서.
어?
진짜 좋은 사람은 애기 준다면서. <laughs> 애기 준다며. 응.
애기를 안 주면 더 잡고 싶은 사람이라 고기 욕심 있는 사람이라 생각하면 된다. 그러면서 슬 걸어간다 옆으로. 슬 걸어간다 옆으로.
<laughs> 아니, 그거 있잖아. 등이 따시니까 자꾸 잠이 온다.
이제 밥도 먹거든.
밥 먹고 등 따시니까 잠이 온다.
진짜 이삭 죽기네. 아. 와, 여러분 진짜 어렵게 잡고 있습니다. 아, 워킹 주꾸미 갑오징어가 쉬운 곳에서는 쉬운데 안 될 땐 진짜 어려워요.
아, 내가 오빠가 주꾸미 잘 잡았었는데.
뭘 더 잘 잡아 내보다.
자존심 상하네.
아, 캐스팅 좋아. 영 오늘 꾸미 꾸미 영 꾸미 꾸미가 영.
잡고 싶어서 내가 잡고 싶어. 꿈이 감기 걸려서 그렇다.
어떡하다가 있는 주꾸미가 한 마리씩 걸리는 것 같다 진짜.
진짜.
설마.
어? 또 잡혔어? 뭐야?
뭐 기술이 좋은 사람이.
아씨, 나도 잡고 싶은데.
<laughs>
나도 또 해볼래. 어떻게 했는데? 왜 안 가르쳐줘? 그거 안 주면 안 돼, 애기?
던졌다 고마네 할게 또. <laughs>
아씨.
이게 문제다. 이게 손이 문제게 손이.
꾸미.
그래 빨리 오자.
하루 종일 삽질한다, 꾸미.
자, 우리 네 마리다.
응.
양식장 안에 들어가면 진짜 많겠다.
응.
좀 서늘해서 조끼를 좀 입어야겠어.
그래, 등이 겁내 따셔. 당최 모르겠다.
어떻게 됐노? 걸렸나?
I'm so sorry but I love you 다 걸렸어. 네가 <laughs> 필요해.
20분에 챙겨도 되겠다. 어?
오, 다 터졌어. 오빠가 아끼는 애기 가버렸네.
아, 그걸로 오늘 다 잡았는데
사랑하는 사람한테는 모든 걸 다 주는 거야. 나의 애기도.
다른 거 다 줘도 애기는 못 준다. <laughs> 특히 지금 잡히는 애기.
어떤 애기 할까? 옥수수 애기, 수박 애기, 사랑스러운 애기.
와, 지금 한 마리만 더 잡읍시다. 한 마리만. 딱 한 마리만.
자, 한 마리, 한 마리. 내가 잡는다, 한 마리. 또 사장님도 잡았다.
그리고 가야
내만 못 잡고 있다.
방파제인데 뭐.
내가 너무 해이했네. 초집중, 초리대 끝에 내 마음을 담아본다.
<laughs>
집에 가기 10분 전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많지는 않아요. <laughs> 절대 안 많습니다, 주꾸미가.
오빠 줄이랑 걸렸잖아.
어서 어서 어서. 아줌마 캐스팅을 잘 못하네.
아저씨가 내 쪽으로 바람에 오는데 자꾸 글로 오는데 안 잡고 있고.
낚시도 하도 못하면서.
진짜 몇 마리 잡았다고 아주 그냥.
아, 접어야겠다. 안 되겠다. 시간이 없다. 여기까지 하고요.
내 버스 타고 갈 테니까 오빠 먼저 올라가 있을래?
그럴까? 그럼 봉다리 하나 또 가고.
<laughs> 봉다리만 한 개 놔두고 가라.
시간만 있으면 좀 더 잡았을 텐데. 이거 어떻게 갖고? 살려줄까?
아니? 하루 종일 얼마나 열심히 이삭 죽기를 했는데 얘를 살려줘.
예.
아니다, 내가 뭘 해먹을지 생각해놨으니까. 자, 한 번만 더 해보면 안 될까?
알았다.
오빠 정리할 동안에만.
야,
일꾸미 먼저 나와. 일꾸미.
니가 잡은 거야 이거.
일꾸미. 자, 이꾸미.
제일 처음 내가 잡은 거.
이꾸미. 사꿈. 와, 사꿈 니가 제일 크다.
우와, 이거는 진짜, 와, 이건 진짜 크다.
야, 와, 맛있겠다.
물고 있겠다 그거는.
응.
됐습니다. 뭐 생각한 게 있나?
어, 생각한 게 있다. 잡지를 못해도 뭘 먹을지는 생각했다.
자, 오늘 와이프하고 오래간만에 나온 낚시에서 아는 분의 <laughs> 정보를 따라서 갑오징어 주꾸미였는데 갑오징어는 얼굴 못 봤고요. 주꾸미만 그래도 열심히 열심히 해서 4마리 잡았습니다. 아, 요것만 먹기에는 좀 애매한데 저희 와이프가 생각한 요리가 있다고 하니까 뭔지는 모르겠어요. 하여튼 오늘 맛있게 한 끼 할 수 있는 거가 한 끼 해보겠습니다.
돈이 좀
재료를 사야 되나?
집에 가기 전에 우리 단골 정육점에 들려줘.
정육점 왜 가는데?
주꾸미 저 네 마리 누구 입에 붙일래?
그래, 내가 많이 잡았으니까 내 두 마리, 니 한 마리, 아, 니 두 마리, 니 두 마리, 내 두 마리. 내가 한 마리 더 주는 기다.
생색은 씨. 오늘 하루 종일 밥도 제대로 못 먹고 했으니까 쭈꾸미하고 고기하고 이래가지고 저녁이라도 맛있게 먹자.
그래, 그 교무실 가면 되나?
어, 교무실 갔다 와야 된다.
교무실 왜 가는데?
딸내미가 핸드폰 방과 교실에 놔두고 왔대.
낚시 갔다 왔다 해라, 교무실에서. <laughs> 엄마는 한 마리.
딸내미. 왜? 엄마 오늘 아침에 약속했지. 쭈꾸미 잡아오면 쭈꾸미 춤춰주기로.
조금 춤춰야 된다. 그러면 집에 가면 되지. 왜?
마트.
고기 샀잖아.
고기하고만 먹을 수가 있나?
또 뭐 사야 되나? 배보다 배꼽이 더 크지. <laughs> 돈 더 많이 드는 거야. 큰 마트.
응, 큰 마트. 아무래도 좀 큰 데 가야지.
표고?
이만큼이 3,000원이야. 완자. 할인 행사네.
할인하네.
12,710원으로.
어? 이게 집으로 왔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네 마리가 얼마 안 된다 하실 수도 있지만 저희의 어떤 그 낚시 시간을 생각해 보면 결코 작은 마리수는 아니에요. 그리고 무려 두 군데의 포인트를 돌아다녔었고. 예. 자, 그러면 요리하기 전에 아까 말씀드렸죠. 오늘 이거 여러분 광고입니다. 광고인데 여러분들한테도 도움되는 광고니까 한번 짧게 소개해 드리고 갈게요. 곧 겨울이 찾아오죠. 그리고 올해는 유난히 더 춥다고 합니다. 그래도 우리가 낚시, 캠핑은 참을 수가 없잖아요. 그럴 때 필요한 게 뭘까요? 요즘에는 이거 발열조끼입니다. 뉴메틱 발열조끼. 이렇게 버튼 불 들어오죠. 세 단계가 있습니다. 다른 여러 가지 장점이 있겠지만 제가 볼 때 아주 좋았던 거는 낚시도 하고 캠핑을 하면 어떤 비린내가 날 수도 있고 불냄새가 날 수도 있는데 세탁망에 넣고 그냥 세탁기 돌려버리면 됩니다. 너무 편하고 좋죠. 뭐 세탁기에 100회 이상 넣고 돌려봤는데도 고장이 없었다고 합니다. 만에 하나 고장이 난다 그러면 AS 기간도 3년이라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요것만 가지고도 너무 좋죠.
전문 모델 나왔다.
<laughs> 뭐야?
나는 이게 좋은 게 여기. 이런 게 있어서 활동하기가 엄청 편해.
이렇게 늘어나는 신축성 소재로 되어 있어요, 옆에.
열선 이런 걸 떠나서 이 재질 자체가 보온 재질이라서 따셔. 좀 과해 보이지 않아서 좋아.
이렇게 보면 어떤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두꺼운 패딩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보통 발열조끼는 안에 입는 게 좋습니다.
나 또 갔다 올게.
가장 바깥에 입으면 그 발열조끼 온도를 우리가 느끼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얇은 옷을 입고 그 위에 덮어 입는, 이 위에 뭐 두꺼운 옷을 입고 뭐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너무 두꺼우면은 활동성이 안 좋아요. 근데 이거는 안 두껍거든요. 얇아요. 무게도 500g으로 아주 가볍습니다. 발열조끼니까 요 배터리가 있어야 되잖아요. 외장 배터리. 요게 만짜리 배터리인데 구입하면 따로 살 필요 없이 그냥 무료로 증정해 준다고 합니다. 저도 발열조끼를 지금까지 이게 한 3번째 정도 되는데 착용감이 너무 좋습니다. 뭐 낚시할 때뿐만 아니라 밖에 일하시는 부모님 겨울에도 따뜻하게 입으시라고 해드려도 참 좋을 것 같아요.
겨울 패션 완성됐다.
또 나옵니다. 뭐
겁나 따셔. 와, 방한 완전 최고다.
조끼 레이어드 했네.
조끼 레이어드. 안 불편해.
지금 아마 인터넷 판매 가격이 아마 15만 4천원으로 알고 있는데, 요거는 제가 이제 한 2주 정도 동안 링크를 열어 드릴 거예요. 그 링크로 구입을 하시게 되면은 89,000원에 구입하실 수가 있거든요. 한 개 정도 구입하는 가격보다 조금 더 주고 두 개를 구입할 수 있으니까 부부끼리 뭐 낚시나 뭐 낚시꾸가 아니다 하더라도, 그죠? 캠핑을 갈 때라도 입으면 정말 좋습니다. 구입 링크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적어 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챙겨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오늘 잡아온 귀한, 지금 와이프도 감기가 걸린 상태고 저도 그렇거든요. 저희에게는 이 오늘 아주 주꾸미에 거기에 소고기, 키조개 관자까지 하면은 정말 보양식이 될 듯 합니다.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저리로 가서 가운데로 가서 주꾸미춤 보여주세요. 주꾸미춤. 자.
하나, 둘, 시작. 꾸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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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미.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있어 보인다.
맞지? 응.
이거 아니, 원래 식당에서는 주꾸미 이런 거 많이 안 주잖아, 비싸서.
그러니까.
<laughs> 이 뭐 주꾸미 이거밖에 안 돼요 이러면은 이제 국산.
국내산 아이가 국내산.
그래.
그래. 베트남 쭈꾸미하고 갓나 태국 쭈꾸미하고 국내산 쭈꾸미 한번 먹어봐봐.
그래.
한번 먹어. 입에서 안 달아난다 이러면서.
불을 살짝 올려놓으랍니다, 우리 요 사장님이.
불판을 달가.
아, 예. 버너가 너무 작은데 원래 이렇게 쫓겨난데 구워 먹어요.
응, 이거는 구워갖고 바로 먹어야 돼.
아.
응, 한 점 한 점씩 구워 먹는 거야. 누가 무식하게 다 구워가지고 육즙 쭉쭉 빠지게 그래 먹는다 그래.
샤.
조금씩.
응. 응. 하도 기운이 없다 해서 내가 오늘 쭈꾸미 잡으면 무조건 이걸 해주고 싶었어. 근데 이렇게 쭈꾸미가 없을 줄은 몰랐지.
그래도 이렇게 뭔가 극대화시키는 것 같은데.
그렇지. 이 작은 재료를 가지고 먹고 우리 얼른 낫자.
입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래야 또 우리 고주님들이.
겨울에 난방 안 할 거다. 이거 입고 있을 거다.
아, 진짜가? 알았다.
겨울 난방 없다.
아니, 요즘 여러분, 감기가 저희도 이제, 저는 제법 며칠 지났는데도 계절성 비염으로 넘어가가지고, 콧물하고 가래하고 끓으니까 사람이 너무 힘들어요. 이제 올라갈까? 우리 꾸미꾸미 올라가면 되나?
메인 스트리트로 온나.
야, 이 뭐고, 검 새끼야. 이 진정한 검 새끼야. 이거 우리 엄마가 말하는. 많아 보이게 버섯을 많이 깔아야 돼.
많이 해서 먹는 거 아니니까 조금 해서 먹는 거라니까.
아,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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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오.
한 마리 어디 갔노? 아, 여기. <laughs> 근데 진짜 몰랐다. 이 진짜 안 보이더라, 이거.
똑같은.
살아서도 안 보이더만 죽어서도 안 보이네.
자, 내가 하나 올리고, 수족에도 하나 올리고, 팥 2개 올리고, 쭈꾸미 하나 올리고, 양모가 소금 간이 하나도 안 돼 있거든. 소금 안 쳤거든.
막 주꾸미 다리가 이 입안을 때리다가 차돌박이 기름이 코팅을 하고, 끝에 치즈처럼 이 관자가 싹, 싹 이렇게 펴지네. 맛있다. 와,
응. 그렇다.
어마어마하다. 와, 진짜 맛있다. 진짜.
그래서 사람들이 삼합 삼합 하나 보다.
와, 진짜 맛있네. 이 관자 이게 큰 맛은 없는데 뭔가 참 이런 느낌 있네, 이거.
이게 조미료 같다.
관자의 주꾸미. 색다르네.
맛있다, 이거. 응. 아, 맛있다. 자극적이지 않는 맛인데 맛있다. 이거 쭈꾸미라고 겁나 탱글하네. 응. 응.
캠핑장에서 이래 먹으면 진짜 좋거든.
진짜 그럴 것 같다.
조금 얇은 옷 입고, 이건 따뜻한 조끼 입고, 옆에 모닥불 하나 피워놓고, 아, 진짜.
응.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원래는 저희가 며칠 전에 캠핑을 가려고 했었어요. 근데 마침 감기가 오는 바람에, 제가 감기가 그때 진짜 심했었거든요. 캠핑을 못 갔는데, 아, 조만간에 진짜 이런 메뉴들로 가족 캠핑을 한번 구성해야 되겠어요. 기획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나는 오늘 엄청 큰 그리들에 있잖아. 진짜 한 판을 구울라 했거든?
그래.
생각만큼 안 되네.
그러니까 워킹으로는 많이 잡기가 어려워요, 여러분. 지역에 따라서 혹은 포인트에 따라서 많이 잡히는 것도 있겠지만 낚시 시간도 좀 길어져야 되고요. 저희처럼 짬낚을 하는 입장에서는 이 정도 조과면 정말 꿀입니다. 이렇게 맛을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진짜 이 정도면 여러분 한 쌈 싸먹을 수 있잖아요, 그죠? 한 쌈 싸먹기 충분하지 않습니까? 소소한 행복 아닐까요? 소소한 행복. 이래 먹고 부족하면 라면 하나 때리면 돼. <laughs>
자, 대빵 나간다.
와,
응.
진짜 크네.
주꾸미 볶음 먹고 싶네. 이거 먹으니까 또 매콤하게 양념 팍 버무려 가지고. 근데 맛인데 여러분, 이렇게만 먹으니까 확실히 좀 느끼하네요. 이제 라면 하나 때리면 돼요.
움직이기 귀찮은데 뜻이 뭐 이리 잘한다.
발열이 뭐, 와, 몸 되나?
응, 안 먹어봐봐.
맛있다.
맛있어?
아.
왕눈이 애기고 무슨 수박 애기고 해도 내만큼 예쁜 애기는 없지? 응?
아.
애기 중에는 내가 제일 최고 애기지?
해고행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훅이 날카롭다. 아, 뜨겁다. 쭈꾸미가 어떻게 보면은 시작이 됐어요. 물론 서해에는 벌써 시작이 됐죠. 삼천포에도 이제 소식이 들리더라고요. 마리수가 엄청나게 많이 잡히는 건 아니지만 이제부터 아마 올라갈 거라 예상을 합니다. 선상 낚시를 즐겨 하셨던 분들은 선상 주꾸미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배 타는 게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저희처럼 방파제를 찔러보면서 그런 재미로 또 주꾸미 낚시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하다 보면 갑오징어도 올라오거든요. 좋은 날씨에 낚시를 즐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곧 있으면 추워질 날씨를 대비해서 아내와 낚시 갈 때 따뜻해야 낚시를 따라갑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오빠, 어머니 집에 조끼 하나 놔드려야겠어요.
어?
<laughs>
그러니까요. 자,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는 뭐 선액이나 선상 주꾸미를 해가지고 좀 더 푸짐하게 먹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고 맛있는 낚시 한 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린아이 장난 같아.